무심코 쓰는 물, 생각 없이 흘려보내는 물. 안녕하세요. 순천이좋다사람이좋다. 물이없는 세상 상상이 가시는지요? 우리 지역의 식수원 주암댐, 물이 말라가고 있다는 사실, 전국적으로 물이 부족하여 비상인 상황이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협조해야 할지 오늘은 상사호로 나와봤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차장님.
예, 네네.
상사호가 너무 아름답죠?
아, 네, 맞습니다.
근데 물이 작년에 대비해서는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주암댐 같은 경우는 지금 팔월 삼십일 이후로 심각 단계에 지금 진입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나요?
이제 그 변동성이 좀 많긴 한데 지금 오늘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현재 지금 저수율이 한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됐는데 이 예년 대비해서 한 육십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음. 아, 그러실까요?
그래서 예, 가뭄이 좀 심각하다 보니까 이제 홍수기가 이제 종료가 됐고 내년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그 있는 저수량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심각한 상태인가요?
음, 지금 저희가 원래 이제 그 댐 같은 경우는 용수 공급 조정 기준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음.
그 기준에 따라서 지금 팔월 삼십일 이후로 심각 단계에 진입해 있는 상황인데, 현재 그런 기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공용수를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절감을 하고, 그리고 하천 유지 용수도 백 퍼센트 다 절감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생공용수를 줄이는 경우는 시민들한테 바로 일상생활에 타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자체들이나 이런 게 협조를 구해서 자율절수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최대한 운영을 하고, 우리 수계 내에서도 대체 공급 등, 예, 여러 가지 방도를 조금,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시민들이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협조를 해야 할까요?
네. 어, 일단은 저희 일상생활에서 많이 이제 물을 아껴 쓰시는 그런 생활 실천 방안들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변기에다가 이제 벽돌을 넣으셔서 조금 물을 좀 줄이는 방안이나, 아니면 양치하실 때 보통 물 틀어놓고 하시는데 양치컵을 꼭 사용을 하시거나, 어, 이제 빨래 같은 것들도 조금 모아가지고 한 번에 조금 빨래를 하시거나, 그런 그 사소한 그 생활 실천 방안들이 모여서 이제 주암댐 물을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 좀 협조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네.
물절약 캠페인 같은 것도 이제 수시로 좀 하게 되는데, 어, 순천시 같은 경우랑 같이 이제 좀 협업을 해서 저기 순천역이나 이런 데 나가서 물을 아껴 쓰는 부분에 대해서 시민분들께 캠페인 같은 것도 좀 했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지사에서 뿐만 아니라 저희 본부나 본사에서도 관련 유관기관들이랑 계속 협업 체계를 좀 유지를 하면서 물을 절약해가지고 저수율을 좀 높일 수 있는 방안들 여러 가지를 좀 강구해서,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남도를 관장하고 있는 물을 너무 잘 관리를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네.
구호 한번 외쳐 주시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순천이었다!
사람이 좋다. 물을 아껴 씁시다.
물을 아껴 씁시다. 화이팅!
저희는 환경을 보호하자라는 캠페인입니다.
아, 어디서 나오셨나요?
순천 와이엠씨에이 소속입니다.
학생인가요?
네, 어, 저희가 평소에 물을 낭비하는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평소에도 물을 잘 절약하자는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집에서도 잘 그 실천한가요?
그쵸, 저는 잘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동, 음, 음.
양치를 할 때 양치컵을 항상 사용해요.
아, 그러시군요.
네.
건강한 물 문화를 조성을 하고 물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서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음.
최근 비가 안 오게 됨으로써 가뭄이 되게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어, 식수까지 어, 조절을 한다라는 만큼 물이 되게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크게 생각하면 이 가뭄이나 물이 부족한 상황은 기후위기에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 어, 플라스틱 사용 컵 대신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거나 어, 장바구니 이런 환경 보호 운동에도 적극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